음. 지금 인생도 연기다 앞 시간에 얘기를 했는데요. 이어서 할 텐데 지금 오늘 이제 오늘 지금 저 이 얘기하는 거는 이 불교의 이 연기에 대해서 연기가 인생에 적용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대승불교의 한 천년의 막을 내립니다. 막을 내리는 게 아니고 막을 안 내려요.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계속 이어져요. 지금까지만 연기까지만. 근데 이제 이 대승불교의 예, 초기에 이제 이 연기까지를 이야기했는데 원효는 원효는 이 대승불교의 정수는 연기가 아니고 <clears throat> 연기가 아니고 한 발 더 나가가지고 <clears throat> 일심이라는 거라. 일체경계 본래 일심이라는 거라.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이런 얘기를 안 하냐면 본래 경 본래 일, <clears throat> 일체경계 본래 일심의 사상에도 거기 다 포함하고 있어. 음, 그러면서 이걸 또 다 가르쳐. 음, 그런데 이제 일심에 가기 전에 지금 연기를 이야기하는 건데 우리나라에서든지 대승불교 세계 어느 학자든지 불교는 이 연기까지만 얘기하는 거야. 연기까지, 연기까지만 해도 모르겠어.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깊이는 안 해요. 그런데 이제 이후에 연기를 다 배우고 나서 이후에 음, 뛰어난 법인인데 그것을 반드시 배워야 된다. 이제 그 전에 오늘 이제 두 번째 시간을 얘기할게요. 뭐랬냐면 앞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인생도 연기인데 연기는 인연, 인과 그 조건이 하, 원인과 조건이 화합하는 거잖아. 그럼 인생은 <clears throat> 이 업식을 원인으로 해서 출발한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이 조건들을 환경 조건, 인적 조건, 어? 음, 또 뭐냐 여러 가지 정신적 조건, 지역적 조건, 혈연 조건, 어마어마한 많은 조건이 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배움의 조건이 다 있는데 이 조건들하고 화합을 해서 인생을 이제 진행해 나가는 거야. 예, 근데 여기에는 <clears throat> 그 모든 사람들이 그렇다 이게. 제가 어떤 사상을 가지든지 과학자든지 뭐 음악가든지 또 뭐냐면 종교를 어떤 종교를 선택했든지 신의 종교를 선택했든지 무신론의 종교를 선택했든지 현실적으로는 우리가 딱 보고 있으면 인과야. 인과. 인과. 비 오면은 옷이 젖게 돼 있고 우산 안 쓰면 옷이 젖게 돼 있고, 우산을 왜 안 쓰냐 모르겠습니다. 왜 몰라? 신의 뜻입니다. 이런 놈은 사회 도태되는 놈이야. 그런 놈들은 많아. 어, 많아. 예. 씨앗을 심어놓고 거름을 안 주면은 그 뭐냐면 싹이 나질 않, 잘 나지, 건강하게 나질 않고 안 되죠. 그게 안 했느냐? 신의 뜻입니다. 무엇이든 신의 뜻이야. 그렇지 않고 보기는 지가 신의 뜻이라 하더라도 씨를 심고 거름을 안 준 거야. 인. 어? 씨를 심었는데 거름 안 줬어.
그럼 결과가 안 좋죠. 인과, 인과, 인과. 지가 아무리 그러더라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떤 사상이나 신념을 가지고 있든지 현실적으로, 현실, 보이는 현실적으로 이 연기의 법을로 어, 뭐냐면 관찰하고 판단하면 전혀 틀림이 없다. 그러니까 보편적인 이 진리라 그래. 기가 막힌 것이. 자, 지금 그 인과 연은 사람마다 틀리죠. 사람마다 틀려. 일단 인과 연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데 그 안에 있는 내용은 다 틀려. 태어날 때부터 맨발로 태어난 사람이 있고 고무신 신고 태어난 사람이 있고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또 이제 뭐, 어, 뭐 애니키, 몽키, 엑스키 있죠. 그래, <laughs> 뭐, 뭔 바 그런 그렇죠. 그럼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불평, 불 현실적으로 불공평한가 평등한가? 불평등한가 평등한가?
불평등하죠.
뛰어난 거야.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불평등하다. 그래. 아, 인간은 다 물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평등하지 않습니까? 이러면 불교는 안 돼. 이러면 불교는 안 돼. 그건 본성을 얘기하는 것이고, 네가 본성을 알기로는 금생에는 너는 몰라 이놈아. 네가 제일로 알기 쉬운 거는 지금 불평등하다는 거야. 그걸 인정을 해야 돼. 그걸 인정을 해야 돼. 자, 그건 똑같은데 인과 연은 똑같은데 다 불평등하다 이 말이야. 그렇죠. 이것을 극복하는 길, 음, 이것을 극복하는 길인데, 그러면 배운 것도 적고 가진 것도 적고 그렇다 그러면은 인생을 갖다가 그, 어, 안락이 안락, 안락이 뭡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즐거운 거 아니에요? 마음이 편안하고 즐거운 것이 그러면 그 보장이 안 된다 그러면은 슬프죠? 그렇죠. 참, 가진 자, 있는 자, 생긴 대로 안락을 얻게 하는 것이 이 뭐냐면은 이 철학이라. 위대한 철학. 그것도 이제 나는 이제 불교를 말하는 거야. 위대한 철학. 그 위대한 철학이라고 하는 것이 인류가 생겨가지고 수많은 성인과 철학자들이 얘기한 거야. 그렇죠? 수많은 성인들이 철학자들이 다 그겁니다. 다 그것이죠. 불교적으로 얘기하면 행복이라는 것이 마음이 편안하고 경계가 즐거운 거라니까. 어, 돈만 있으면 마음이 편할 수가 있지만은 문만 열면 마음이 불편해요. 지금 뺏어갈까 봐서. 음, 이게 가진 누구든지 지금 뭐냐면 평등하게 안락을 얻게, 자기가 가진 대로 평등하게 안락을 얻게 가르치는 것이 위대한 철학이라. 위대한 철학. 그러니까 위대한 철학은 불교는 근기에 따라 설하잖아. 야, 너는 윤회를 믿고 해. 야, 정목이가 뭐 본래 윤이 없다 그래도 그냥 정목이는 또 차원이 다르게 얘기하는 거니까. 응. 정목이가 좀 무식해서 그런 게 아니고 자기 나름대로 차원이 다른 거야. 그 큰 고기 멧돼지 잡으려고 저러는 거야. 그러니까 니는 멧돼지 아니니까 있지.
그냥 윤, 윤회 묻고 좋은 곳에 태어나 주십시오. 그렇게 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말고 괜찮아. 나는 다음 생에 좋은 데 태어나는데 정목스님이 <laughs> 본래 윤회 안 한다 그러잖아요. <laughs> 그러면 안 되고 다 그걸 만들어놨다. 나는 남은 생애가, 생애가 얼마 안 남아서 굵은 고기 좀 잡으려고. 그, 그래가지고 그물을 지금 그, 그, 그 장구멍 그물은 다 던져버리고 굵은 지금 그 구멍을 가지고 지금 막 바다를 젓고 다니는 거 좀 잡으려고. 이게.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철학이냐 이 말이야. 그 불교 철학인데 이제 아까 이 얘기했지만은 그, 예, 성인들이 그러면 그, 그 위대한 성인들이 몇백 년, 몇천 년 동안 지금 내려온 성인과 철학자들의 가르침이 지금도 싱싱하게 살아서 인류를 지금 안락으로 인도해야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그것도 이, 그것도 진리라는 그것도 생매를 하고 있는 거야. 예. 근데 이 인류가, 인류가 생겨가지고, 예, 뭐냐면 이 인간의 안락을 위해 가지고, 안락을 위해서, 안락을 위해서 지금 철학이 있는 거라니까. 철학이 있어가지고 안락이 있는 게 아니고, 아, 중요하게 해놨어요. 틀려요. 안락이 있었지. 아, 기독교는 지금 철학이 있어가지고 지금 안락이 있다고 하는 거 아니야? 자기들도 철학이라 그래. 근데 수준 낮은 철학이라. 신이 먼저 있었잖아. 신이 먼저 있으니까 철학이 먼저 있는 것이지. 불교는 인간이 먼저 있어가지고 철학이 뒤에 생긴 거야. 불교 철학이. 얘들 안락을 위해 가지고. 이거 틀려. 음. 그런데 이제 많이 쓰는데 그것도 생매를 하는 거야. 진리라고 하는 것이. 진리가 생매를 하면 진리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유럽에서 다 뭐냐, 이제 이쪽으로, 동양 쪽으로 이제 없어지면서 교회가 넘어오는데 그럼 진리가 없어져 버리지, 거기에. 그, 자, 역사를 잘 봐야 되는 거라. 근데 불교는 지금 거의 죽질 않아. 죽질 않아. 인간이 무지해가지고 지금 하는 것이지 그대로 살아가고 있다고 보는 거라. 예. 여기에 이제, 여기에 안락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예, 예를 들어서 나는 그 많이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게 많지도 않고 많지도 않은 게 없어. 그 여러 가지 조건이 악조건인데, 악조건인데 아주 편안해. 아주 편안해. 예. 내 양만큼만 딱 걸어가면서, 아니 진리에 의해서 살려고 하니까 편안하다니까. 예. 어. 내 능력과 절대 바라보질 않아. 아, 그러니까 편안하지. 이걸 지금 가르쳐주는 거라고. 그 이 진리를 벗어나면 바로 불행한 거라. 예. 그런데 이제 아까 또 얘기했는데 한 번 더 강조할게. 아주 중요해. 음, 뭐냐면 그 그러니까 부자거나 삼성 회장이든지 뭐냐면 현대의 회장이든지 어, 뭐냐면 저 말안든지 한진의 저 아줌마든지 누구든지 전부 다 지금 그 뭐냐면 그, 그 자기의 업식 있죠? 업식이 좀 좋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이 좋을 수도 있죠. 그것만 가지고 철학이 없으면 언제든지 하루 종일 망해버릴 수도 있고, 예, 흔들흔들하는 게. 음, 바른 철학이 있어야지 그 모든 그것을 유산이고 뭐냐면 가르침이고, 예, 이런 것을 갖다가 밑에도 대대로 물려주고 살아있는 거라. 다 오래가는 사람들은 철학이 있어서 그래. 미국의 사 대, 오 대, 십육 대 그 기업을 이어오고 하는 거는 전부 철학이 있어서 그런다니까. 예. 그러니까 재산만 주는 게 아니고 재산 이전에 정신을 물려줘야 되는 거라, 이게. 그래. 그렇지. 기도하는 법만 가르쳐주면 안 되고 정신을 물려줘야 돼. 근데 여기에 첫 번째가 이제 그 자기 아까 또 얘기했지만 너무 중요하니까 또 강조하는 거예요. 이 <clears throat> 자기가 가진 것대로 가진 것대로 가지 태어 타고난 업식과 현실의 조건에 조건에 맞는 직업을 선택해 가지고 거기에서 선택해 살면서도 인생의 필연적인 장애가 있고 자기가 자기 업식의 장애가 있는데 이것을 극복하면서 가장 현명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불교에 있고 제가 발견한 거예요. 제가 발견한 게 이게. 첫 번째 많이 안 해놔. 네 가지 다섯 번째도 안 해놔. 두 개는 좀 너무 적고. 내가 얘기했어요. 항상 선택할 때 세 가지 이상은 거의 안 만들 거예요. 응, 세 가지 정도만. 짜가요. 원효는 정말로 짠 사람이야. 꽉꽉 짠 사람인데 이 시대는 나누시더라. 더 짜주기를 바래요. 그래서 최대한 짜는 건데 내가 이것도 진짜 며칠 동안 짰어요. 그래서 이제 이 그 인생도 연기다 이거는 지금 강의하는 시간이 늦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직 원고도 완성 안 했어요. 내가, 내가 경험으로, 내 경험으로 하는 거야. 자기 경험을 얘기해야지 <clears throat> 가장 자신 있게 얘기할 수가 있고, 어, 그 뭐냐면 따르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럼 니는 네 맘대로 가라. 이런, 이런 거야. 자기 경험이 있어야지. 보편적인 진리를 얘기하더라도 자기 경험이 있어야지. 내가 불교를 지금, 어, 그 연구하고 실천하면서 장애를 무엇이 가장 어려웠었느냐 그러면, 자, 첫 번째가 경계를 잘못 본 이거, 음, 이것이 문제라고 하는 것을 조사들한테 배운 거야. 그래서 무명은 경계를 잘못 보는 거라. 그러니까 무명을 일단 지워야 되잖아. 무명을 지워야지. 무명을 약간 완전히 지우지는 못해. 이거 약간 지워야 돼. <clears throat> 약간 지워야 되는데 지금 낮이나 밤이나 선글라스를 끼고 그냥 막 헤매고 다니는 거야. 이게.
어두워가지고 어, 쫓아다니는 거라. 그래 이제 이 첫 번째는 연기의 지혜. 우리 연기의 지혜를 배웠잖아요. 연기는 연기의 지혜 많이 배웠잖아. 앞에, 앞에 배운 거 그건 전부 연결해서 있는 거야. 연기의 지혜로 연기의 지혜를 터득해가지고, 연기의 지혜가 뭡니까? 이제 그 앞에 다 했으니까 반복을 내가 안 해. 이 세상은 무상한 것이다. 연기 지혜 무상한 것이다. 실체가 없는 것이다. 아, 이것을 알면 열반 적정에 들어간다. 뭐냐면 이, 이 뭐냐면 제법무와 제법 무상을 모름, 제무상을 모르면은 그 괴로움에 빠진다. 이런 걸 아는 거야. 이게 연기지혜로서 이 경계, 경계는 세상 모든 경계야. 이것을 관찰하는 거야. 음, 이걸 바르게 인식하는 거야. 첫 번째는 연기의 지혜로 경계를 바르게 인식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연기의 세계관을 정립해가지고 발심을 한 거라. 발심은 뭐냐면 번뇌를 다 끄고 선법을 다 닦고 중생을 다 제도한다 그러는데, 그, 그, 저 문 밖에 나와서 하지 말고, 문 밖에 나오면 힘드니까 나오지 말고 집에, 집에서 연기해. 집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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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지금 가정 때문에 내가 여러 가지 그 괴로움을 겪잖아. 밖에 가서 바람 피가지고 저거 뭐냐면은 지금 머리가 어지러운 게 아니고, 지금 남편하고 지금 아들하고 튀고 머리가 아프잖아. 요거 해결하라니까. 그걸 해결 안 하고 문 열고 나오면 그건 또 사회적인 공해가 돼. 그 사람은. 전부 그 사람들이 다 나닌 거잖아. 그, 그 번뇌를 끊으라니까. 그 번뇌 끄고 선법, 착한 일을 많이 하겠다. 무슨 착한 일을 남을 위해서 착한 일을 지금 힘이 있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고, 하지 마. 아니 힘을 키우는 내 공 키워야지. 내가 어디서 키워? 집에서 키워야지. 그게. 그리고 발심하는데 발심. 그러니까 번뇌를 다 끊겠다. 집안에 네 번뇌 끝내라니까. 선법을 닦겠다. 집에서 잘하라니까. 일찍 일어나고 애들 밥 주고 뭐냐 절에 가고 교회 가고 그러라니까. 그 선법. 세 번째는 이제 중생을 다 제도하겠다는 거 아니야? 중생을 다 제도. 아, 중생을 제도하는 건 뭐야? 우리 집 애들한테, 엄마한테, 시어머니한테까지 마음 편안하게 해주는 게 제도하는 것이죠. 무슨 불교 교리를 가르치고 그래. 지도 모르면서. 아니, 지도 아는 게 가장 잘하는 거야. 마음을 편안해 주는 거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면 네 어느 절에 다니냐? 하고 그 스님 훌륭한가 보다. 네가 많이 변했네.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야. 두려움을 없애게 해주고. 집에서부터 하라 이 말이야. 그 발심이라는 것을, 발심도 차원이 있잖아. 차원이 있어요. 여러분, 내가 다 얘기했지만은 수사발심이 있고 순리발심이 있고 그 다음에 뭐냐면 초발심이 있고 해행발심이 있고 증발심이 있고 자꾸 커. 사람이 대포가 크고 정신적으로 넓어지고 그러면 자꾸 이제 제도할 대, 대상 닦아야 될 것들을 자꾸 늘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하란 거야. 선불 닦, 그 발심을 해야 돼. 연기의 세계관을 정립을 하고 발심을 해. 연기의 세계관이 뭐냐?
자식의 마음 편하는 거고 나의 마음 편하는 거하고 안락은 직결되어 있다는 거야. 어? 그래요. 조금 더 크게 얘기하면 사회의, 사회의 안정 있죠? 사회의, 사회의 안정, 사회의 안락만이 내 안락을 보장을 해. 사회가 불안하면 내 돈 많이 가지고 있어도 안 풀어 쓸 수도 없을 수도 없어. 응. 완전히 나의 안전은 사회가 보장해 주는 거야. 행복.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어쨌든 식구가 뭐 네 명 산다 그러면 투표해가지고 내가 아무리 옳다 그래도 삼 대 일로 지면은 그쪽을 따라야 돼. 아이, 그 사람들도 다 의견 있고 이게 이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래. 예, 연기세간을 정립해가지고 발심하는 게. 그 다음에 이제 음, 그, 그 세 번째는 뭐냐면, 세 번째는 반드시 그러면 이제 이 그, 그 기독교 안에서도 여러 가지 또 이제 행법이 있고, 예, 또 뭐 종단에도 여러 가지 행법이 있잖아. 행법이 있고 조계종 안에서도 여러 행법이 수행법이 있잖아. 근데 이제 다 그것은 잘 가르치면 있죠. 주력이든지 뭐냐 주력도 여러 가지 옴마니반메 영광명지는 뭐냐 뭐냐면 뭐 또 능엄주가 있고 또 이제 염불도 있고 참선도 있고 뭐 다 있잖아. 이것이 잘 가르치는 스승을 만나면 다 일심 바다로 인도를 하게 돼 있어. 예. 그러니까 자기 근기에 맞는 근기에 맞는 수행의 방편이라 그래. 수행의 방편. 왜 그러냐면 궁극에 갈 때까지는 다 방편이라 그래. 반드시 그 방편을 가지고 선택해 가지고 선택해 가지고 이 뭐냐 닦아야 돼. 실천을 해야 돼. 저 모든 기업들도 다, 다 수행의 방편. 꼭 불교를 하라는 게 아니야. 염불을 하라는 게 아니라 항상 자기 신념을 가지고 있게 하고. 우리 있잖아. 그 뭐냐면 그 수행 방편이라고 뭐 반드시 염불하고 참선하는 게 아니고 그 뭐냐면 그 기업인들이 그 창업 정신을 적어놓은 그 사훈도 있고 그러잖아. 와, 맨날 성실합시다. 거짓말 안 하겠습니다. 거짓말 안 하겠습니다. 맨날 거짓말 안 하겠습니다. 그러면 세금 좀 떼먹으려고도 좀 양심 찔려. 맨날 그것만 적어놓고 안 해. 그 사훈이 세 가지라고 하면 일, 이, 매일 삼 일 읽어봐. 예, 그 정도 아니죠. 거기 많이 때 거짓말 말자도 있고 도둑질하지 말자도 있고 분수도 막 있죠. 그 신념이 있어야 되고. 근데 우리는 지금 불교의 철학을 얘기하는 거거든. 그래서 수행의 방편이 있어야 된다고. 수행 방편 뒤에 이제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나는 뭐냐면 결론적으로는 이제 그래. 저 뒤에 가면은 이 뭐냐면 그 정토의 사상으로 경계를 바라보게 하고, 예, 예.
그 발심한다 그랬잖아. 그 정토에 태어나를 내, 내, 태어나기를 바른 발심, 발심을 하기로 하, 하게 하고, 그 다음에 오년문을 실천하게 하는 걸로 결론을 지어. 이것이 얼마나 위대냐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인생의 연기인데, 인생의 연기인데 이제 그 연기의 삶을 성공적으로 어, 실현하려면은 연기는 어떻게 되냐 하면 자기가 태어난 업식하고 주위 조건하고 합해가지고 인생을 가게 되는데, 연기의 인생을 살게 되는데, 여기에 철학이 있으면, 철학이 있으면은 아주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지고 있는 대로 효과적으로 어, 실천할 수 있다. 효과적으로 이룰 수 있다. 이 말이라. 근데 그, 어, 그 연, 그 철학이 뭐냐면, 철학, 안락을 위한 철학이 뭐냐면, 안락을 성취하는 철학이 뭐냐면, 첫 번째는 에, 연기의 지혜로 경계를 바르게 인식하는 것. 두 번째는 연기의 세계관을 정립해가지고 발심하는 것. 그럼 이 용어들 다 알아야 되죠. 알아야 돼. 그 나는 큰 고기만 잡아 할 수 없어. 어, 연기. 인과를 떼면서 연기 얘기니까. 세 번째는 자신에게 알맞는 수행 방편을 실천을 해야 돼. 그러니까 항상, 항상 다른, 다른 사람하고 딱 다르게 살려면은 다른 사람은 거의 다 같다니까. 업식도 비슷하고 뭐 조건도 비슷하고 그러는 사람, 그런, 그렇다면은 업식도 비슷하고 조건도 비슷하다 그러면은 성공하는 사람은 자기 수행의 방편을 하는 사람이에요. 매일 절하고 지금 음, 예를 들면 뒤에는 이제 왜 이것이 뛰어난가를 얘기해. 예를 들고 찬탄하고, 찬탄은 꼭 나무아미타불도 찬탄이지만은 칭찬하는 거예요. 칭찬. 아미타불이 가장 위대하니까 그냥 어마어마하게 그냥 귀명하면서 칭찬하는 것이고, 애들도 칭찬하고 뭐냐 이웃도 칭찬하고 칭찬해야 돼. 칭찬 못 해가지고 아파트 경비원들 다 고생하고 그러잖아. 아, 칭찬해 들어갈 때 아저씨 감사합니다. 올 때 수고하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아유, 칭찬, 칭찬, 칭찬 아니. 그렇다고. 그럼 이제 그 세 번째는 수, 아, 그 수행 방편 요걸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요, 이 똑같이 인생도 연기다 이러는데 왜 지금 <clears throat> 경계를 바르게 <laughs> 인식하고 발심을 하고 연기의 세계관으로 발심을 하고 <coughs> 뭐냐면 수행의 방편을 닦게 되면은, 수행의 방편을 닦게 되면 무엇이든지 해도 되는데, 닦게 되면 그 중에 또 예, 예를 들어서 이런 오년문 같은 걸 하게 되면은 그 연기 있죠. 연기가 아주 속도도 빠르고 상향, 상향 연기에 좋은 방향으로 연기한다는 걸 이제 설명을 하려고 그래. 한 시간 더 해가지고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예, 그걸 하려고 그래. 잘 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